극한지구.
안녕하세요. 저는 유엔과 함께하는 시민단체 푸른아시아 상임이사 오기출입니다. 요즘 우리나라 이 남해 마산항에 있는 저지대는 매년 바닷물이 육지로 들어와 피해를 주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 이천삼 년 구월 태풍 매미가 불어올 때 저는 마산에 있는 형집에 있었습니다. 당시 마산항에 이십 미터의 파도가 몰아쳐서 바다에서 일 킬로미터나 떨어진 건물들을 덮쳤다는 이야기를 듣고 찾아가 봤는데 바닷가 근처 건물 지하가 모두 잠겨 폐허가 되어 있었고요. 이 일로 저는 마산항 근처가 왜 해일에 당했는지를 조사해 보았습니다. 여기서 알게 된 것은 바닷물이 들어온 지점들이 지금은 매립을 해서 육지로 보이지만 정확하게 과거의 바다였다는 사실이었지요. 즉, 폭풍 해일은 정확하게 자신이 과거 바다였던 지점을 기억하고 치고 들어온 것입니다.
이거 실화냐?
태풍 매미 이후 다시 바닷물이 들어오는 것을 막기 위해 이 우리나라 정부는 마산항에 오만 팔천 제곱미터를 매립했고 방제 언덕 또한 만들었지만 이런 노력은 소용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왜 그럴까요? 지금 빠르게 진행되는 해수면 상승 때문입니다. 최근 이 해수면 상승이 예상을 뛰어넘어 진행되고 있는데요. 특히 올해 유월 이후 유럽에 몰려온 강력한 이 폭염이 빙하의 대륙 그린란드로 몰려왔습니다. 이천십구 년 칠월 한 달간 이 그린란드 대륙의 절반이 폭염의 영향을 받아서 여름철에 이 아이스크림처럼 빙하가 녹아 바다로 흘러 들어갔고요. 이렇게 단 한 달간 이 녹아서 바다로 들어간 이 그린란드 빙하는 무려 천팔백억 톤이었고 전 세계 해수면을 영 점 오 밀리미터 상승시켰습니다. 그리고 팔월 말에도 그만큼 그린란드 이 빙하는 녹아 거대한 강이 되어 바다로 흘러갔다고 합니다. 그린란드 빙하가 녹으면 유럽 인근의 바다에만 영향을 주는 것이 아니라 우리나라 바다의 해수면을 상승시킵니다. 이 과학자들은 지난 삼십 년 동안 평균 온도보다 섭씨 구 도가 더 높아진 지금 그린란드 빙하가 모두 녹으면 칠 점 이 미터의 해수면이 상승한다고 합니다. 작년 십이월 저는 유엔 기후변화 총회에서 과학자들이 해수면 상승에 대해 발표하는 자리에 참여한 적이 있습니다.
그때 과학자들이 이 남극의 빙하가 녹아 바다로 흘러들어가는 시나리오를 발표하고 있었는데요. 산업혁명 이후 지구 기온이 평균 섭씨 일 도가 오른 현재까지는 다행히 남극이 녹지 않고 있다고 합니다. 과학자들이 염려하는 것은 지구 기온이 조만간 일 점 오 도가 오르면 그때부터 남극의 서쪽 빙하가 붕괴되면서 녹기 시작할 것이고, 남극이 녹기 시작하면 지구의 해수면은 이 점 칠 미터가 상승한다고 했습니다. 문제는 바로 그 유엔 기후총회에서 이 과학자들이 현재의 기후위기가 지속되면 이천삼십 년에 지구기온이 일 점 오 도 이상 오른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러고 보니 이 이천삼십 년은 이제 십 년 정도 남았고 해수면 상승을 늦추기 위해서는 남극이 녹는 카운트다운을 막는 것이 아주 중요한 과제로 보였습니다. 해수면이 상승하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저는 해양도시를 꿈꾸는 사람들을 만나본 적이 있습니다. 해수면이 상승하면 도시들이 바다에 잠길 것이고 바로 그 바다 위에 해양도시를 상상하는 분들이지요. 그런데 해수면 상승은 이런 낭만을 절대로 허락하지 않을 것입니다. 바닷물이 이십 센티미터만 상승해도 또 온도가 영 점 오 도만 올라가도 폭풍 해일과 쓰나미가 두 배 더 강력하게 발생합니다. 심지어 해수면이 올라가면서 엄청나게 이 무거워진 바닷물이 약한 해저 지반을 눌러 강력한 지진이 발생할 것입니다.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이 낭만적인 해양도시는 강력한 자연의 공격 앞에 사라질 것이 뻔합니다. 그런 점에서 우리는 지구가 보내는 메시지들에 대해서 겸손해야 합니다. 현재 지구촌의 도시 상하이나 뉴욕, 인천, 부산, 인구 오백만 명 이상이 생활하는 도시들 중 이 삼분의 이가 해안 저지대에 있습니다. 그리고 몰디브, 이 또 투발루 이런 섬나라들은 지금 바닷속으로 사라질 지경에 있지요. 남태평양 솔로몬 군도에 있는 다섯 개의 이 섬은 이미 바닷속에 사라졌다고 합니다. 거대 도시들은 해수면 상승에 대비해서 바다의 섬과 같은 방벽을 쌓아가겠지만 결국 바다 해수면보다 낮은 도시가 점점 되어갈 것입니다. 문제는 그 방벽이 강력한 폭풍과 해일에 견딜 수 있을지가 여전히 의문입니다. 지금 과학자들이 예상하는 것보다 빨리 진행되는 이 해수면 상승의 속도를 늦춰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무엇을 해야 할지 과학자들은 이미 답을 내놓고 있습니다. 지구기온 섭씨 일 점 오 도 이상 올라서 남극이 녹는 일을 막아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온실가스를 줄여야 합니다. 앞으로 십 년 뒤인 이천삼십 년까지 인류는 화석연료 사용을 사십오 퍼센트를 줄이고 또 이천오십 년도에는 백 퍼센트를 줄여야 일 점 오 도 저지선을 달성할 수 있다고 합니다. 도시를 구할 것인지 도시를 포기할 것인지 선택은 이제 우리 인류의 몫.
저희 푸른아시아는 극한 지구의 환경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계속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미래 오십 년 우리가 살아갈 시대, 푸른아시아가 만들겠습니다.